경기가 시작됐어. 두 명 처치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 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 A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이젠 자네들이 늑대인 거야. 사냥을 끝내게. 격차를 점점 벌리고 있군. 사냥이 끝났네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 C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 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 전세는 자네에게 기울었어. 끝을 내주게. 줄지어서 노예무리 같군. 한 몸처럼 돌격하는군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 이젠 자네들이 늑대인 거야. 사냥을 끝내게. 판정을 내리지. 강철군주 중에도 헌터들이 있었지. 우리는 그들을 청든자라 불렀어. 불꽃이 식어버렸군. 승리는 자네 걸세.